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제가 내일 이사를 가서 컴퓨터를 사용할 수가 없어서 내일은 영상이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은 노트북으로 글로만 세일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코글스에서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15% 할인 코드 나왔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마이테레사 남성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삭스피프스에비뉴 미국 백화점 사이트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최대 60%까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70%까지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10% 세일됩니다. 띠어리 공식 홈페이지도 추가 40% 세일되고 있고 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10% 세일됩니다. 미스터 포터 엊그저께 세일 시작됐는데 현재는 여러가지 제품 품절되었지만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폴로 제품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정보들 소개시켜 드릴 거고, 모다 오페란디라는 유럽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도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15% 세일 받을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토리버치 최대 50% 세일 시작됐고 센츄리21 아울렛 사이트 현재 많은 세일 최대 80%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50%나 세일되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는 마모트 레인 자켓인데 말도 안 되는 금액 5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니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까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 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후기, 세일 정보 등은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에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도 인스타그램에 빠른 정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직구정보통 팔로우 하셔서 빠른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영상은 뉴욕걸즈 배송대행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90% 이상 당일 출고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몇 안되는 배송대행지니까 꼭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 부분에 직구정보통 한글로 입력하시면 12개의 할인 쿠폰 받을 수 있으니까 저렴하게 이용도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코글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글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많은 세일 되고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15% 할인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코글스 사이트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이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그리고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세팅 맨 오른쪽 위쪽 부분에서 Shipping to 부분을 한국으로 했고 region은 United Kingdom 그리고 currency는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CP 컴퍼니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15% 세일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호주 달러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 CP 컴퍼니 반팔 티셔츠 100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15% 세일되면 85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85불 곱하기 840원 정도 하면은 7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종키츠네 토트백 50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15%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대략 3만원대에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여성 제품들 후디라든지 다양한 반팔 티셔츠 종류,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후디 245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15% 세일되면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20만원 안쪽으로 떨어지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가디건 같은 경우도 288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메종 키친의 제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 마르젤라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15% 세일됩니다. 반팔 티셔츠라든지 긴팔 맨투맨 등등 다양한 제품들 찾아볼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가격에서 추가 15% 세일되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세일 전체 페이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천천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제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대략 445개 정도로 제품이 많지 않으니까 제품 전체를 보셔도 되고, 만약에 원하는 브랜드 찾으시는 분들은 브랜드 부분 옆쪽에서 클릭하시면 세일되는 제품들만 만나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글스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 현재 세일 시작됐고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어저께 빠르게 글로 전달을 해드렸는데 많은 분들 구입하신지 모르겠습니다. 마이테레사 같은 경우는 유럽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그리고 남성 라인 자체가 생긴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원래는 여성 전용 사이트였습니다. 올해 출시된 신상 제품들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아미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저께 올려드릴 때는 아미 인타르시아 제품들 전부 다 있었는데 현재는 품절됐습니다. 다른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미 셔츠라든지 아미 맨투맨 101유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불 넘어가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이렇게 FTA 찍혀져 있는 제품들은 원산지 증명이 가능한 제품들이니까 150불이 넘더라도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빠른 배송으로 20유로 받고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는 이런 제품들 전부 다 있었는데 현재는 품절이 되었네요. 여러가지 제품들 아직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이키 제품 어저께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와플 레이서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프화이트 제품 다른 곳에 사이즈 전부 다 빠져있는 제품들 이곳에 전부 다 모아져 있습니다. 오프화이트 후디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고, 반팔 티셔츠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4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30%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고 다양한 제품들 오프화이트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워레가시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은 아니지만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탐브라운 제품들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RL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는데 청바지 종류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브랜드니까 확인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200여 가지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 구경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테레사 50% 세일 정보 안내해 드렸습니다. 마이테레사 직구하는 방법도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 있습니다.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삭스피프스 에비뉴라는 미국 백화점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디자이너 제품들 최대 60%까지 세일되고 있고, 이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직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 폭이 커졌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도 되는 그런 사이트인데 일부 제품들은 한국 직접 배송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속 편하게 그냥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백화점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200불 넘지 않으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미 제품 요런 맨투맨 굉장히 이쁜 핑크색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사이즈 전부 다 있고 110불입니다. 50%도 넘는 금액으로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요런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미 제품들 이곳에 다양하게 모아져 있습니다. 아미 제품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는 빠져있던 여러가지 셔츠 종류들 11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아미 제품들 빠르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도 로고는 따로 들어가져 있지 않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스웨트셔츠 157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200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관부가세 피해갈 수 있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크네 스튜디오 캐나다 스카프 같은 경우도 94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들 현재 이곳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어오브갓 후디 같은 경우도 사이즈 있고 지금 보시면은 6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X 스몰부터 라지까지 사이즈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후디 제품들 기다리시는 분들 resell가 정도 그 정도보다 조금만 돈 얹으시면은 오리지널 제품 구입할 수 있으니까 요런 후디 종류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7가지밖에 없지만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켓 종류 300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puffer 자켓 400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랙 팬츠라든지 조거 사이즈는 많이 남아있지 않지만 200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스톤아일랜드 맨투맨 같은 경우도 사이즈 거의 없지만 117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맞으시는 분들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세일되는 제품들이 4,400여 가지로 굉장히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띠어리라든지 페라가모, 오프화이트, 탐포드, 아미리딩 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찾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디자이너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 선택, 그 다음에 apply 부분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둘러보시면 되는 사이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12,000여 가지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이전에는 최대 60%라고 해서 40%, 50%짜리 제품들 굉장히 많았는데 현재는 아까 보여드린 것과 같이 대부분의 제품들이 60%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이라든지 오프화이트, 에이골디 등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최대 70%까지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10% 세일됩니다. 꼭 들어가서 둘러보셔야 되는 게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원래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런데 세일되는 금액에서 또 10% 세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초특가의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고 구입하신 금액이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세일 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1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꼭 확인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 제품 같은 경우도 많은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10% 세일됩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 한국 공식 홈페이지도 여름 세일 시작된 거 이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한국 코스 공식 홈페이지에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됐다고 합니다. 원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구경하시고 쇼핑 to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코리아 부분 클릭하시면 사우스 코리아 이 부분 클릭하시면 한국 공식 홈페이지로 바로 이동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띠어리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 추가 40% 그 가격에서 또 10% 세일됩니다. 띠어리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치상으로는 뭐 40% 세일 이렇게 돼서 많은 세일이 되지 않는 것 같지만 현재 이미 많은 세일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70% 이 정도로 세일되는 굉장히 초특가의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아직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40% 또는 30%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스터 포터. 엊그저께 설명을 해드려서 많은 분들 구입하셨지만 아직도 사이즈 다 빠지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최대 50% 세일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이 최종 금액입니다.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되어 있고 배송비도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이 최종 금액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브랜드 구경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저께 영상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고 본인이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디자이너 부분, 왼쪽 디자이너 부분에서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클릭하는 형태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미, 아크네 스튜디오, 발망, 피어오브갓, 골든구스, 스톤아일랜드 등등 다양한 브랜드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이키 제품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NRG 제품 구입하시면 좋은데 여러가지 나이키 NRG 제품들 모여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나이키 제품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나이키 NRG 제품은 저도 이번에 처음 구입해봤는데 굉장히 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나이키 NRG 제품 굉장히 애용할 것 같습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 바로 이 제품 구입을 했는데 호주는 현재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는데 아주 따뜻하게 입고 있습니다. 방풍 방수도 잘 되고 굉장히 좋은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 따뜻한 제품 찾으셨던 분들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후디라든지 맨투맨 종류 이런 제품, ACG, NRG 제품 후디 종류 여러가지 아직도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빨간 색상, 퍼플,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랄프로렌 폴로 셔츠 35파운드에 판매되고 있고 50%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금액이 최종 금액이니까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twill 반바지 같은 경우도 50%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모다 오페란디라는 유럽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15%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아미 셔츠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그런 제품인데 141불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15% 세일됩니다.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는 유럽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150불 넘지 않으셔야지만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만약에 150불에서 200불 사이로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라면 미국 배송대행지로 보내서 받아보시게 되는 경우 관부가세가 200불 정도로 늘어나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사이즈도 여러 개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요런 아미 모자 같은 경우도 가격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1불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15% 세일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포바 맨투맨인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라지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168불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린 금액에서 15% 세일되니까 라지 사이즈 맞으시는 분들 빠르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하나씩 뽑아드리기는 힘들기 때문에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천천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이 원하는 디자이너 찾으시는 분들 이쪽 클릭하셔가지고 브랜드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아미 제품이라든지 아미리, 아크네 스튜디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도 되는 그런 사이트인데 한국 직접 배송이 조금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구찌 제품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 마른이라든지 스타우드, 짐머맨, 리던진도 굉장히 요즘 핫한데 리던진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 여러가지 명품 제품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다오페란디 사이트 같은 경우는 세일하면은 보물찾기 하듯이 꼼꼼하게 둘러보셔야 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이 숨겨져 있고 매일매일 세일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토리버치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최대 50%까지 세일 시작됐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할인 코드는 따로 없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샌들 종류 139불, 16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사이트 이전보다 구입이 조금 어려워졌습니다. VPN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IP 우회해서 들어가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없이 구입 가능하고 200불 넘지 않으시면 관부가세 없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토리버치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센츄리21이라는 아울렛 매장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최대 80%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그 금액에서 추가 50%나 세일되고 있습니다. 중저가 제품, 중저가 브랜드 찾으시는 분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이 말도 안 되는 초특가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티카라든지 타미힐피거, 마이클 코어스 등등 중저가 제품들 위주로 판매가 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50% 세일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초특가에 구입 가능합니다. 캘빈 클라인 폴로 티셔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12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해서 15,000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제품도 다양해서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50% 세일됩니다. 속옷 물어보신 분들 계셨는데 여러가지 속옷 종류 이런 것들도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들 제품들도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원래 아울렛 매장으로 여러가지 제품들, 여러가지 저렴한 제품들 판매하는 사이트인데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아마존에서 보여드릴 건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빠르게 들어가서 구입하셔야 되겠습니다. 마모트 레인 자켓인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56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르니까 이렇게 사이즈 변경 만약에 해보시면 스몰 같은 경우는 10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100불도 저렴한 금액인데 아까 보여드린 미디움 사이즈 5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가격 170불 정도짜리 제품이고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20만원이 넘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 변경하시면, 색상 변경하시면 가격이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지로 변경하면 이런 식으로 가격이 점점 달라지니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48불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색상 비교해보시고 사이즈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 50불이 안 되는 그런 사이즈도 있으니까 여러가지 조합 찾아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소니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에서 에어팟이 나오기 전까지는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현재는 가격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현재 178불 정도에 구입 가능하고 200불 안쪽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략 23% 정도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찾으셨던 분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으니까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내일은 집이 이사하는 관계로 영상이 없습니다. 글로만 전달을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